대입자료 활용하는 거는 그냥 보시죠. 네, 요즘 이런 거 다 바뀌었습니다. 이게 되게 불편했어요. 근데 최근에 개편됐어요. 어디가? 회원가입 하시고 여기에 성적 한번 좀 넣어보세요. 그러면 여기서 굉장히 좋은 정보 많이 활용할 수 있고요. 여기는 결과까지도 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과 정보 해석하는 거 주의 깊게 보시라는 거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설명은 못 드리겠고 자료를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대학이 너무 친절해졌어요. 그래서 이런 어떤 자료들 되게 잘 나옵니다. 동국대, 네, 가이드북 굉장히 친절하게 여러 가지 자료 잘 나오고 있고요. 충북대 자료입니다. 요 자료에 제가 글 하나 썼습니다. 그 학교 생활 어떻게 해야 되는가, 그래서 교과 전형, 종합 전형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. 여기 근데 거기에는 소속이 부산 대입지원관으로 나옵니다. 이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중앙대, 네, 그 다음에 충남대, 네, 요즘 이렇게 다 대학마다 이런 거 다 하고 있고요. 오늘 이거 시작하기 바로 전에 서울대 학종 자료 나왔더라고요. 올해 거, 올해 버전. 이게 약간 바뀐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학종 평가 항목, 그 다음에 어떤 과목 선택해야 되냐, 자연계열. 네. 요 두 개는 전부 다 저도 연구에 여기 좀 살짝 발을 담궜습니다. 그래서 좀 패널로 참여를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서울대에서 만든 고교생활 가이드북. 요거는요, 대부분 자료가 숫자 정보 중심으로 몇 등급, 몇 점 이상, 몇 등급을 받아야지 뭐 이런 정도로 나오는데, 여기에는요, 서울대에 합격한 애들이 자기가 대학 생활을 하다 보니 이런 게 참 아쉽더라. 고등학교에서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을 좀 잘 배우고 왔으면은 대학 생활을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, 이런 이야기 형식이에요. 그래서 모든 학과 다 보실 필요 없고 애들이 자녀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학과 중심으로 몇 개만 읽어보셔도 굉장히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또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발표 자료 이런 것들도 잘 나와 있습니다. 이거 잘 찾아보시면은 이건 그냥 인터넷에서 바로바로 다 찾으실 수 있어요. 요 자료에 있습니다. 요것도. 네. 그 다음에 동국대에서는 그리고 이렇게 어떤 특정 학과 해가지고 지원자 A, B, C 해서 이 학생들이 어떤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. 여기서 글씨로 보시기에는 좀 그런데 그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 자료 다운받아서 보시면은 이런 거까지 다 나와 있어요. 인문 모집단위 하나, 자연 모집단위 하나. 작년 거 보시면 또 모집단위가 달라요. 같은 형식인데. 네. 그래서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경희대 전형 결과 자료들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X로 이렇게 쭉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등급 애가 여기서 합격을 했고 여기서 불합격했다. 그런 것들을 다 보여줘요. 자, 이것만 한번 보시죠. 이건 교과고요. 이건 종합이에요. 교과에서는 뭘 확인할 수 있죠? 커트라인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동그라미의 끝선을 찾으면 돼요.
그죠? 그럼 아, 여기서 떨어져. 근데 가만히 보면은 이런 데도 X가 있어요. 얘는 왜 떨어진 거죠? 얘 합격했어야 되는데 왜 떨어져? 예, 최저를 못 맞춘 거예요. 그래서 떨어진 거예요. 네. 이렇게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. 근데 종합은 보면 어떻죠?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. 붙고 붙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붙고 떨어지고 붙고 떨어지고. 그러니까 이제 학부모님들 기준에서는 무슨 기준이야 도대체, 이제 이렇게 나오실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럼 이제 저 기준은 무엇일 수밖에 없다? 평가 기준. 그래서 학업 역량, 진로 역량, 공동체 역량, 그 학교생활기록부에 나와 있는 그 역량 평가에 따라 저런 것들이 좀 달라진다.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자료는 사실은 근데 작년 자료예요. 그러니까 2023학년도 자료예요. 2024는 교과인데도 정성평가가 좀 들어가 있어요. 정성평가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여기 사이사이에 붙고 떨어지고가 점점 넓어지겠죠. 네. 그런 일들이 이렇게 나타난다. 그러니까 요 정도의 이해를 좀 하시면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